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3.5톤 올뉴마이티 정품 덤프트럭 차량입니다. 저희가 매입을 완료해서 차고지에 입고하였는데요. 아직 경정비하기 전이지만 현 상태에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5월 등록한 3.5톤 올뉴마이티 정품 덤프트럭 차량입니다. 현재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52,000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인데요. 신차를 출고해서 현재까지 1인 신조 관리 운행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2017년식 차량이다 보니 요소수와 매연 저감장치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나오는 3등급 차량으로 서울 및 수도권 어디에서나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현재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적재함이 조금 더 높게 제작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변이 된 부분은 아니고요. 검사 시 탈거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장비 운반보다는 모래나 자갈 운반에 많이 이용했던 차량이고요. 적재함 높이가 높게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용도에 맞으시는 분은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 적재함 문짝이 옆으로도 열리게끔 제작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부분은 정상적으로 구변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변 없이 현 상태에서 운행을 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적재함 상태는 장비 운반이나 험하게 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듯한 모습을 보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부분도 반듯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양호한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부분이며 보강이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바닥 철판 보강 잘 되어져 있고요. 옆면이나 앞면까지도 보강이 잘 되어져 있는 부분이며 적재함 바닥 상태도 울퉁불퉁하지 않고 반듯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운행을 많이 하지 않고 세워둔 차량이기 때문에 부식은 조금 보이지만 저희가 경정비를 완료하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적재함 뒤쪽으로는 간단하게 도장을 실시할 예정에 있는 차량이고요. 하부 프레임은 보셔도 세워놔서 기본적인 부식 외에는 부식 많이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추가적으로 하부도 한 번 더 정비할 예정에 있는 부분이고요. 타이어는 한 80% 정도 트레이드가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앞 타이어까지 동일하게 80% 정도 트레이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조금 더 운행하시다가 타이어를 교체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직 경정비를 하기 전이지만 현 상태에서도 구매하시면 충분히 운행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도색을 하지 않고 현 상태에서 구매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3.5톤 올뉴마이티 덤프트럭 차량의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아직 비닐도 벗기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52,429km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17년식 52,000km 운행한 3.5톤 정품 덤프트럭 차량입니다. 적재함도 잘 보강되어져 있고 현 상태에서도 깨끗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덤프 작동해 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덤프트럭 외에도 저희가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덤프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덤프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